안녕하세요. 2월 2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헬무트 틸리케는 종말에 완성될 주님의 승리를 안다면 깊은 데서 부르짖을 뿐 아니라 찬송까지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26장 24절로 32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모두가 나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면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자신더러 미쳤다 하는 총독 베스도에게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고 밝힙니다. 아그립바 왕이 바울이 적은 말로 자신을 그리스도인 되게 권한다고 하자 바울은 결박된 것 외에는 모두가 자신처럼 되길 바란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왕과 고위관료 앞에서 신문을 받으면서도 자기 변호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약속이 성취되기를 바라던 이스라엘의 소망이 예수님으로 인해 성취되었음과 부활의 복음만 전합니다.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아도 오직 구원의 진리만 선포합니다. 동족은 바울을 고소하지만 로마법은 그의 무죄를 인정합니다. 바울처럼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당하더라도 참되고 온전한 진리를 선포하는 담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복음은 이성과 논리, 합리성의 잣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바울이 주님을 만나 신비한 체험과 죽은 자의 부활을 말하자 베스도 총독은 바울이 미쳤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베스도가 자신의 연설 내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연설 내용이 한치의 오차도 없는 진리의 말씀임을 강조하며 신중한 생각으로 받아줄 것을 바울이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야말로 진정으로 참되고 온전한 말입니다. 바울은 아그립바 왕이 갖고 있는 지식에 대해 언급합니다. 아그립바 왕도 인정하고 있다시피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 사건이 한쪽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많은 사람에게 알려져 있어서 상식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적지 않은 사람들이 부인하는 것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것과 이에 대한 신학적 해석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여 예루살렘에서 죽음으로 마치셨다는 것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사건이 구약 성경의 성취라는 신학적인 해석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 역시 다메섹 경험 이전에는 이러한 내용을 받아들이지 않고 배격하였습니다. 바울은 아그립바 왕을 향하여 자문자답을 합니다. 선지자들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 왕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는 질문이라 아그립바 왕은 즉답을 회피하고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라고 반문합니다. 왕은 바울에게 단시간의 연설로 자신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려고 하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바울이 재치 있게 왕의 반문을 받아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비록 아그립바 왕을 초점에 두고 말했지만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자신의 연설을 통해 주님께 돌아오기 원하는 심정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귀한 것을 갖게 되면 혼자 간직하려고 숨깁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귀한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그로 인해 얻는 기쁨과 축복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으라고 기회만 되면 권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이 자신과 같이 되기 바라며 하나님께 간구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전하는 자신의 삶에 조금도 후회가 없기 때문에 가능한 말입니다. 주님께 붙잡힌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인 것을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권합니다. 바울처럼 주위 사람들에게 나와 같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권유하고 있나요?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바울의 변론을 5차례에 걸쳐 보았지만 이번처럼 분명하게 예수님을 믿도록 권면하는 말로 이어진 경우는 처음입니다.
이렇게 신분이 높은 사람들 앞에서 주 예수님을 믿으라고 권고할 때 바울의 마음속에 큰 기쁨과 희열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사슬에 매여 있지 않았다면 이런 기회를 갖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사슬에 매였기 때문에 한자리에서 유대인의 왕과 이방인 총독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변론은 그가 지금까지 해왔던 예수님에 대한 증거의 최고 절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바울을 신문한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은 그가 죄가 없다고 판단하고 그가 가이사에게 상소한 것 때문에 로마로 송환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바울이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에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앞세워 가이사에게 상소했습니다. 그를 신문한 사람들의 판단처럼 바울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범죄 행위가 없었지만 결박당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재판을 담당했던 관료들은 결국 바울에 대해 어떤 결론을 내리고 있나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가 감당해야 하는 희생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울의 변론이 끝난 후 왕과 총독과 버니게가 고위 관료들과 함께 사석에서 나눈 이야기는 이 사람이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는 결론입니다. 바울이 무죄하다는 것을 거듭거듭 5번이나 확증하는 증언입니다. 무죄하셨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정하신 뜻에 따라 십자가 죽음을 당하신 것과 같이 바울 역시 죄가 없었으나 결국 하나님의 뜻에 따라 로마까지 가게 됩니다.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 총독에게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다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고 말합니다. 왕은 이것이 바울의 정식 재판이었다면 그가 무죄로 석방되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는 바울을 로마로 보내 그곳에서 주님을 증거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섭리대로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를 따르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사명자로 부르셨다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며 그의 뜻을 이루는 일을 위해서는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할 뿐만 아니라 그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의해 단번에 일어나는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삶은 점진적이며 계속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더 가치 있는 바른 선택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확신에 따른 결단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의 뜻에 순종하며 그분의 인격과 사역을 배우고 닮아갈 수 있습니다. 바른 분별과 선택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때 가능합니다. 우리도 바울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힘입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바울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을 갖게 하소서. 남들에게 이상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을 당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하고 복된 일임을 당당히 알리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긍심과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이웃과 가족, 친지들에게 귀감이 되게 하시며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